Magic in your dreaming 세상 속에서 모든 걸 다 이루게 할 거야. Oh, 오늘 밤 Magic in the dreaming 네 꿈을 펼쳐봐. Magic in your dreaming 세상 속에서 모든 걸 다.
조금 전에 보여주신 캔디 디스크를 너무 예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저는 이제 제 영어 이름은 캔디예요. 그래서 이 도구 이름을 캔디 디스크라고 만들었습니다. 오, 캔디. <laughs> 제가 캔디 영화를 많이 봐서 캔디 만화를 좋아해서 캔디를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ring to change라고 해서 빨간색에서 노란색으로 변하든가 아니면 황금색에서 중국 동전으로 바뀌는 연출인데 뭔가 하나 더 넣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하나를 써봤습니다. lecture니까. 이 도구는 원래는 5개입니다. 자, 노란색, 한국말 하니까 너무 좋네요. 외국 가서는 이거 영어로 해야 되는데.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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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노란색입니다. 구조가. No no no, 파, 빨입니다. 그래서 이제 약간의 퍼포먼스가 있으시겠죠. 아름다운 거 하고. 자, 이거는 버전이 3가지가 있습니다. 간단 버전, 와우 버전, 허벌 버전입니다. 아까 강사님은 허벌 버전을 하셔서 아주 아름답게 연출하셨습니다. 노란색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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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과 빨간색이 있습니다. 퍼포먼스 보여주신 다음에 자, 오른손과 왼손의 협업이 잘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오른손으로 꽉 잡고 왼손으로 하나를 밀어주면서 들어 올리면 손을 넣은 다음에 빼주십니다. 그러면 두 개가 되는 거죠. 이 도구의 단점이 양 옆에서 누가 있다면 참 민망한 그런 도구입니다. 근데 그렇지만 않다면 충분히 멋진 도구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슈퍼글루할 때 위험합니다. 밑에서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기울이기만 하면 정말 좋은 도구입니다. 그래서 하나가 두 개가 되고요. 그리고 이 안에서 또 하나가 나와서 세 개가 되는 도구입니다. 사실은 한 손에 세 개 들고 있는 거죠. 노랑, 노랑, 노랑입니다. 그리고 이 세 번째는 보여줄 수 있고 이렇게 해서 파란 실크나 파란 꽃이나 연결되는 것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건 간단 버전입니다. 그래서 맨 위에 번호가 1, 2, 3, 4, 5. 자, 1, 2, 3, 4, 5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파란색, 아까 연상할 수 있는 어떤 동작을 했기 때문에 아, 파랑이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실크나 빨간색, 저는 이제 silk to ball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포인트 주고, 아까는 1, 2, 3, 4, 5였는데 이번에는 1, 2, 3, 4, 5입니다. 3, 4, 5. 3, 4, 5인데 올릴 때 주의하셔야 돼요. 자, 손등이 가는 건 정말 너무 편하지만 손 바닥이 미리 보이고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퍼포먼스가 필요하겠죠? 퍼포먼스가 필요하고 이번에는 1, 2, 3, 4, 5입니다. 그럼 이제 빨강, 노랑, 파랑인데 뒷면으로 보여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착시현상이죠. 예. 왜냐하면 처음에 보셨겠지만 한쪽에 빨간색은 한쪽은 분명히 노랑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노랑도 한쪽은 빨강이지만 분명히 노랑입니다. 양쪽 돼 있는 거는 오로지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파란색만 들어서 올려주는데, 자, 파란색이 원래 1, 2, 3, 4, 5번에 있었는데요. 1번과 3번에 들어갑니다. 3번에 들어가고 한 바퀴 돌린 다음에 실크를 가지고 와서 실크를 집어넣고 실크 두 볼이나 아니면은 다른 도구로 사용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면 맨 처음과 똑같습니다. 맨 처음에 노노노 파 빨이었는데 이건 구조가 빨빨빨 파 노입니다. 그래서 아까하고 다르게 연출하셔도 되고요. 간단하게 하시려면은 물론 이건 앞뒤로 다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앞뒤가 다 보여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와 같이 1번 나오고 2번 나와서 한 다음에 앞뒤 빨강이고요. 다 이걸 맨 밑으로 넣으셔야 됩니다. 맨 밑으로 넣으시면 다 빨간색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한테 배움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시 노란색으로 바꿔서 또 사라지게 한 연출을 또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하는 건 정답이 아닙니다. 각자의 노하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렵다고 하면 저 간단하게 알려드리고, 이것이 너무 간단하다 하면은 맨 처음 했던 연출이 링 체인지도 제가 한 4번 연출했는데 연출이 조금 조금 다릅니다. 어르신 연출, 젊은 강사님 연출, 원하는 대로 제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노란색이라면 이 안에 이해하시겠지만 이 안에 노란색이라면 노란색 장미를 넣어주시고요. 그럼 빨간색이라서 빨간색 장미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이라면 무대에 올라오시면 이거 5개를 들었는데 순간적으로 어디에 넣어야 되는지 내가 혼동할 수 있어요. 저는 그래서 내가 잡고 있고 캔디스크를 넣을 곳을 저는 구멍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러면 정말 안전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찢어서 위아래로 꿰맸습니다. 그래서 아예 들고 있으면 확실하게 내가 어디에 주머니에 넣어야 되는지, 왜냐하면 실수로 잘못해서 장미꽃 있는 대로 넣으면 이거 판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빨간 것을 넣을 때는 빨간 장미, 노란 것을 나올 때는 노란 장미, 파란 것은 안 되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펼치면 예, 노란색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여기가 하늘로 비해서 이게 얇아서 이렇게 동그랗게 테두리가 더 보인다고 그래서 안쪽에도 똑같은 걸 저는 한번 씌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블 버전 여기서 이제 꽃이 두 개 나오는 연출도 가능하겠죠. 예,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도구가 옛날 액트보다 좀 약간 루틴이 짧아지긴 했는데 조금 더 복잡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쉬운 걸 연구하고, 오히려 이렇게 젊은 강사님들은 내가 하는 게 너무 간단하다고 다른 거 파란 걸로 다시 되고 다시 노란 걸 하는 다양한 방법을 저한테 보여주셨는데 전 너무 감사하고 기뻐요. 이런 좋은 도구를 그냥 내가 만든 좋은 도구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더 좋게 더 멋지게 퍼포먼스로도 되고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활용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를 사랑해 주신 만큼 캔디디스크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캔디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네.
사랑합니다.
이거.